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미니 차량입니다. 아주 아기자기하고 깜찍하고 귀여운 차량, 오늘 전국 최저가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년식 미니쿠퍼 2.0 디젤 SE 등급이고요. 13년식 13만 킬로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640만원. 640만원에 저렴하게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미니쿠퍼 2.0 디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아주 인기 차종입니다. 자, 굉장히 멋지죠? 자, 3도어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은색에 위쪽은 블랙 계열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곡선과 직선 두 개 다 살아있고요. 자, 연비 또한 좋고요. 주행 성능도 어떤 큰 차에도 뒤지지 않는 아주 좋은 차량 미니 보고 계십니다. 자, 2.0 디젤 차량이고요. 자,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전화문이 쇄도 하고 있습니다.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밑에 쪽은 은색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국산 차량 은색하고는 또 많이 다른 훨씬 더 세련된 실버 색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루프 쪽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 유리하고 윈도우 창문하고 루프하고 검정색으로 딱 되어 있으니까 언뜻 보기에는 또 오픈카 같은 느낌도 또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는 이쪽에 이렇게 바둑판 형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전면부 모습입니다. 자, 미니 쿠퍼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3도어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는 도어가 없죠. 자, 그 다음에 뒤쪽 후면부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아담해요. 예, 사이즈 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폴딩이 돼요. 폴딩을 시키면은 짐을 또 의외로 또 많이 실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왔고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차량입니다. 연비도 좋고요. 이런 차 한 대 저렴하게 끌고 다니시면은 굉장히 개성이 넘치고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 자, 쿠퍼 차량인데요. 금액이 전국 최저가인 차량이고요. 약간씩 외관이 엄청 깨끗하진 않습니다. 제가 디테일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 타이어 휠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타이어 tread도 한 65, 70% 정도는 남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아주 백밀러 아주 예쁘죠. 사이드 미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문콕 같은 게 있어요. 여기 문콕, 자, 여기도 있고요. 이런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타이어는 한 75% 이상은 tread가 남아 있는데 뒤쪽은 약간의 휠 기스가 조금씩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후면부로 왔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은 뭐 쿠퍼 디젤 차량이고요. 자, 미니 마크 있고요. 자, 뒤쪽 대류등도 아주 이쪽에 굉장히 예쁘네요. 이 겉에 테두리가 굉장히 예쁘고요. 이런 데 라인들이 굉장히 예쁘죠. 자, 이쪽에도 약간씩 이런 스크래치는 조금씩 보입니다. 예, 이쪽에도 약간씩의 스크래치가 보인다. 예, 이쪽에도 보이시죠? 이쪽에 문콕 하나 있고요. 네, 이쪽에도 이런 것들이 조금씩 군데군데 있습니다. 엄청 깨끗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엄청 깨끗한 차 찾으시는 분은 금액대를 조금 더 올리셔서 조금 더 비싼 차로, 좀 더 상태 좋은 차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금액이 싼 만큼 군데군데 조금씩 좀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 라이트 굉장히 예쁘죠? 자, 라이트 테두리 역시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그릴 들어가 있고요. 자, 미니 마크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있어요. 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도어가 없기 때문에 이쪽 이렇게 제끼시면은 이쪽으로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일단 <laughs> 탑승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미니가 이렇게 실내 공간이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주먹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무릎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음료수 놓는 공간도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 요 정도 사이즈 나와요. 이쪽에도 좀 뒤로 많이 당기긴 했는데 제가 172 정도 되는데 그래도 앉으시면은 무릎 공간이 살짝 나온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이런 무드등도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손잡이 있고요. 자, 위쪽 천장 재질 조금 아주 좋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차체가 아담한 만큼 이쪽에서 뒤쪽 트렁크 쪽을 살펴보면은 거의 뒷유리하고 <laughs> 거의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차 찾으시는 분은 이렇게 패밀리카 뒤쪽으로 사람 많이 태우시는 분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앞좌석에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라고 하면은 구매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옆쪽 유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 유리는 개방이 되지 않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도어고요. 도어 썬팅이라든지 도어 다 깨끗한데 여기만 살짝 벗겨져 있는데 이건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자, 도어고요. 네, 다 정상적으로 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운전석 쪽 시트 모습인데요. 자, 운전석 시트도 역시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페달도 이렇게 아주 귀엽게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키를 꽂고 스타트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자, 13만 4천 킬로대 주행했고요. 아시다시피 계기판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아주 동그랗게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되어 있고 RPM 게이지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미니 마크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가죽 상태 좋고요. 자, 위쪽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 창을 이쪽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차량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CD 플레이어, 그 다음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쪽에 이제 라이트 버튼 같은 건 다 이쪽에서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 창문 버튼 이쪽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 윈도우 창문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자, 이쪽은 이쪽에서 자, 이렇게 내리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버튼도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락 장치도 이쪽에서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쪽에 이런 단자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음료수 시거잭 있고요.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요 홈 버튼 이런 것들, 자, 조구 셔틀 버튼 이런 거 있고요. 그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있고요. 요 가운데는 뭐 다른 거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쪽에 음료수 놓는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글로브 박스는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는 형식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송풍구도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네요. 자, 에어컨을 좀 틀어야겠네요. 너무 덥습니다. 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자, 위쪽에 이제 대시보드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앞유리 쪽에는 그 전 차주분이 이제 붙였던 이런 스티커는 아직까지 지금 붙어 있는 상태고요. 뭐 금가거나 아니면 뭐 유리가 깨지거나 갈라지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자, 필러 쪽 깨끗하고요. 윈도우 창문, 도어 다 깨끗합니다. 자, 근데 군데군데 이제 약간씩 사용감들은 어느 정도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지만 엄청 깨끗한 차를 찾으시면은 이 차가 조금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격 대비해서는 이게 지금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차 한번 수입차 한번 입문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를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중고차 김성광이었고요. 중고차 김성광으로 오시면 좋은 차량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이걸 내가 다 좋은 차를 소개를 해드리지 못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전화 주시면 좋은 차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